시선은 정면을 보고 있어요. 항상.
어.
안녕하세요, 욱프로입니다. 열 가지 정도의 기본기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첫 시간은 기본 몸 회전에서부터 팔 움직임, 그립 잡는 법, 올바른 셋업까지 하고 똑딱이로 공을 좀 쳐보는 것까지 해볼 거예요. 한번 해볼 건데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초보 골퍼 엄선혜라고 합니다.
발은 십일자로 어깨 넓이로 서고 십일자로 서서 발끝을 약간 이렇게 부채꼴 모양으로 벌려줄 거예요.
네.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이제 회전이 좀 편안해지기 위해서. 발이 이렇게 막혀져 있으면 돌기가 불편하단 말이에요.
아,
그냥 똑바로 서서 수평으로 이렇게 회전해 볼게요. 그렇죠? 근데 시선은 정면을 보고 있어요. 항상.
어.
한 가지 팁을 더 보태자면은 허리에 힘이 조금 빠져 있어요. 너무 이 약간 그 스쿼트 할 때 여기 이렇게 막 힘 많이 주고 하잖아요.
네.
그렇게 힘을 주면 안 되고 오히려 좀 배 쪽에 힘을 주고 여기에 긴장이 좀 풀려야 돼요. 너무 심하게 <laughs> 살짝 살짝만. 그렇죠. 다시 그 상태에서 이렇게. 그렇죠. 그렇게 한 상태에서 회전해 볼게요. 이거 계속 반복해 주시면 돼요. 처음에는 이렇게 수평으로 돌 거예요. 잘 돌 거예요, 처음에는. 근데 이렇게 숙이면은 사람들이 이제 서서 계속 생활을 하다 보니까 본능적으로 이렇게 숙여 있는데도 다시 이렇게 일어나서 돌려고 한단 말이에요. 이런 실수가 대부분 제일 많이 나오는데, 그때는 이런 짝대기 같은 거, 집에 있는 아무 짝대기로 이렇게 어깨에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돌렸을 때 거울로 봤을 때 이게 대각선 모양이 나오도록 만들어 주시면 돼요. 반대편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어깨 라인도 이렇게 대각선으로 돼야 되는데, 더 중요한 건 이제 골반이 이렇게 똑같이 대각선으로 움직여야겠죠. 사실 어깨보다는 골반이 더 중요하다 생각하시면 돼요. 골반만 되면 어깨는 자동으로 이렇게 대각선이 나오기 때문에. 보통 이렇게 하고 팔로, 팔을 내려서 스윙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몸이랑 같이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보통. 근데 그게 아니고 몸은 옆으로 수평으로 움직이고 팔은 이런 느낌이 있어야 돼요. 수직으로. 이게 이제 섞여서 이렇게 채가 대각선으로 올라가게 되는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간단하게 설명하면 손은 세로로 이렇게 이렇게 잘 움직일 수 있어야 되고, 골반이랑 어깨는 대각선으로, 대각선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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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섞여서 이렇게 이렇게.
아,
이제 어떻게 움직이는지는 알았으니까 골프채를 잡아야 공을 칠 수 있겠죠.
네.
일단 그립 잡으실 때 그립을 잡는 방법보다 저는 어디 힘을 줘야 되는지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보통 잡으면은 이렇게 짝대기 잡듯이 막 이렇게 잡는단 말이에요. 보통 이렇게 하면은 손가락이 너무 아파요. 골프를 막 치고 나면은 아침에 일어나면 막 손가락 잘 안 펴지고 그런 경우가 되게 많은데, 새끼손가락이랑 엄지랑 이렇게 이렇게 해보면 요 손바닥 안, 안쪽에 힘이 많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런 느낌으로 약간 그 손바닥에 굉장한 피로감이 좀 있어야 됩니다. 그립 잡을 때. 그래야 손가락이 안 아파요. 그리고 양손 다 집게 손가락에는 힘이 많이 들어가면 안 돼요. 근데 열이면 열 명 전부 다 이렇게 잡으라고 하면 집게 손가락 이렇게 힘을 많이 준단 말이에요. 이렇게 많이 주지 말고 최대한 여기 새끼손가락, 새끼, 약지, 중지 얘네들 위주로 이렇게 힘을 많이 주는 게 좋아요. 팁을 드리자면은 검지손가락에서부터 이쪽 새끼손가락 밑에 여기 손바닥 라인 이렇게 대각선 라인으로 클럽이 이렇게 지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느낌. 자, 이런 식으로 놔두고 잡으면 안 돼요. 이렇게 엄지가 이렇게 올라오도록 따봉이 나오면 안 되고, 이렇게 엄지를 쭉 당겨서 검지랑 엄지랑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 높이가 차이가 많이 없어야 돼요. 거의 동일한 선상에서. 왼손이 이렇게 잡혀졌으면 오른손은 사실 쉬워요. 왼손이 내 주먹에 여기 두 개 볼록 튀어나온 거 있잖아요. 얘네가 내 눈에 보여야 돼요. 얘랑 얘가 보여야 돼요. 이렇게 돼 있으면 안 보인단 말이에요. 그립에 세 가지 종류가 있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뭐 짧게 알아보고 가도록 할게요. 잡는 방법은 거의 비슷해요. 거의 비슷한데 어, 여기서 이제 새끼손가락이랑 검지손가락을 이렇게 끼우느냐, 아니면은 새끼손가락을 검지에 얹느냐, 아니면 아예 이렇게 잡, 그 야구 그립처럼 이렇게 잡느냐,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 솔직히 저는 그냥 취향 차이라고 생각하거든요. 현애 씨는 어떻게 잡죠?
저는 이렇게 잡아요.
어, 그렇죠.
저는
여성분들이나 어린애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끼워서 잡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면 이렇게 잡으면 좀 단단하게 잡히기 때문에.
어, 프로님은요?
저는 이렇게 끼워서 잡아요. 어릴 때부터 공을 치다 보니까 그렇게 하게 됐죠.
아,
셋업 할 때도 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항상 생각해야 될 게 발부터 이렇게 먼저 들어가지 말고 항상 채부터 먼저 놓고 그립을 먼저 잡아요.
그리고 아까 전에 어, 배우신 것처럼 발을 십일자로 어깨 넓이로 넓혀줍니다. 여기서 공 위치는 발이랑 발 가운데 있으면 돼요. 가운데. 그리고 무릎을 살짝 굽히면은 체중이 발등, 손은 그냥 밑으로 이렇게 뚝 떨어져 있고 좋은 셋업 자세가 되겠죠. 옆에서 봤을 때는 채를 놓고 스탠스를 어깨 넓이, 체중은 발등 이렇게 서시면 돼요. 하나, 둘, 그렇죠. 이렇게. 근데 이게 진짜 진짜 <laughs> 너무 너무 쉬워 보이는데 실제로 하면은 보통 처음 시작 막 땀을 뻘뻘 흘릴 정도로 힘들어 하세요. 처음에 하면은. 그렇죠. 지금 보면은 이렇게 딱 이렇게 척추각이 이렇게 딱 숙여져 있고 어깨가 둘, 하나, 둘 이렇게 대각선으로 되게 잘 움직이고 있죠. 물론 골반도 잘 움직이고. 너무 욕심내서 세게 치려고 할 필요 없어요. 세게 치면은 이 더군다나 지금 보시는 분들이 혼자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자세가 무너지기 쉽기 때문에 프로님한테 배워, 배운다고 해도 너무 세게 칠 필요 없어요. 어차피 나중에 세게 치기 싫어도 이만큼 올려서 세게 쳐야 돼요. 나중에는. 네, 됐어요. 딱 여기까지 끝난 것 같아요.